그리고 쉬지도, 쉬어서도 안 돼.
네.
어, 왜 그러냐면 내가 작정하고 덤벼서 정말 뭔가를 하나 이루어야 될 해야, 이날. 이 해가.
네.
어쨌든 입 다물고 귀설.
음.
이런 거를 차라리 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추전해서 너무하고 이거 할, 하지 말고 내 일에만 집중하시란 얘기지.
네. 아.
내년 바람에는 어, 자손으로 뭐 경사를 볼 일이 있대. 경사를 볼 일이 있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쥐띠에 이어서 갑진년 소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 첫 번째로 구십칠 년생 이제 스물여덟 되십니다.
음, 음, 음,
정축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음. 정축생들은 내년에 갑진년에 경사가 들어온다네요.
네.
어, 경사가 들어오는데 이제 어, 혼인, 혼인의 부분으로 경사도 좀 들어올 일이 있고, 집안에 또 좋은 일이 있어 경사로도 들어올 일이 있고, 좀 웃을 일이 많다라고 보여져요.
네. 네. 네.
대신 어, 음, 뭐 자꾸 숙제가 있다고 그래, 숙제. 이분들은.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음.
음, 어, 경사나 혼인의 경사, 집안의 경사는 있다고는 해도 내가, 어, 숙제를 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그래요.
네.
그거는 뭐냐면 내가 직장에서의 움직임으로 보이는 거거든.
네.
직장의 움직임이라는 건 내가 이동을 한다는 게 아니라 직장에서 내가 움직임이 많다라는 거야.
음.
활동량, 할 일이 많다라는 거지.
아, 조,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그치.
다 좋은 거죠.
그러, 어, 그래서 어, 할 일이 많고 할당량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매 막힘이 있을 수 있어.
네. 네.
어?
네.
바쁘고 하지만은 막힘이 있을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공부, 문서 공부.
네. 네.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해서 무슨 자격증 같은 게 필요한가 봐.
네.
이런 거에 대한 숙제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년에 쉴 틈 없이 바쁠 거예요.
음.
그리고 쉬지도, 쉬어서도 안 돼.
네.
어, 왜 그러냐면 내가 작정하고 덤벼서 정말 뭔가를 하나 이루어야 될 해야, 이날. 이 해가.
네. 네.
갑진년 해가 스물여덟에 우리 정축생들은 그 한 해가 나한테 앞으로 미래에 있어서 설계나 미래 내 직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컨설팅의 계기, 그게 꼭 필요하대.
네. 음.
어, 내 직업, 평생 직업하고도 연관되는 부분들이 있대.
네.
그러니까 정신없이 바쁘게 공부하고 자격증도 따야 되고, 내가 또 회사를 다니는 분들은 회사에서도 굉장히 바쁠 거고, 또 직업이 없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
네. 네.
그 직업이 없던 분들도 내 직업을 찾아간다 그랬어.
음.
어, 그러니까 음, 열심히 노력해야 돼. 그, 그것만 열심히 하면은 그냥 노는 것도 좀 잠시 좀 묻어둬.
음.
친구 만나 이거 하는 것도 좀 묻어두고, 내 평생의 직업하고 연관된 일, 내 평생의 일하고 연관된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으면 좋겠어.
어, 좋습니다.
그렇게 보여져 지금.
좋습니다.
응.
자, 이제 그 다음 나이대가 이제 마흔 되십니다.
응.
팔십오 년생.
응, 응, 응.
이분들은 타고난 재주들이 있어요.
네.
음, 타고난 재주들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그리고 뭔가를 하나, 그리고 이제 타고난 재주도 많지만, 음, 욕심이 많아.
음.
욕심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뭐 과한 것도 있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진짜 막 열심히 하는 걸 욕심이라고 보여지잖아.
네.
남의 걸 탐하는 것도 욕심이긴 하나 그 욕심이 아니고 내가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은 거지.
네. 음. 네.
그런 욕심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그런 게 있으면 좋은 거지. 그렇잖아. 지금 뭐 하나 갖고 되겠어?
그렇죠.
그렇잖아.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고 뭐 옛날에 어른들이 뭐 잔재주가 많고 재주가 많으면은 고생을 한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럼 이제 시대가 바뀌고 진짜 달라가, 달라가는 세상인데 바뀌었지.
네. 요즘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재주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정리정돈을 좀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세 개를 내가 집중을 해서 한다 치면 한두 개는 좀 부수적인 거거든. 근데 거기에 또 하나 늘리고 또 하나 늘리고 할 수도 있어. 이 사람 욕심이 많아서. 근데 번창보다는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한두 개를 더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번창을 좀 시켰으면 좋겠어. 재주가 됐든 장사가 됐든 공부가 됐든 여러 가지로. 그게 있어야지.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타고난 재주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많아. 생각이 많은 건 공상일 수도 있고 망상일 수도 있어. 그렇게 올 수도 있어. 내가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야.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좀 집중을 해서 정리정돈을 하는 한 해. 내가 꼭 해야 될 일만 찾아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어, 그 부분만 잘 헤쳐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는 칠십삼 년생, 쉬운 이제 두 살 되시는 계축생 분들입니다.
음, 음. 음, 음. 이분들은 건강으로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어, 작년 올해 지나오면서 건강으로 뭐 병원에 왕래질, 왕래를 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그렇지만은 자손으로, 자손으로 경사 볼 일이 있다 그러셔.
네. 네.
어, 내년 바람에는, 어, 자손으로 뭐 경사를 볼 일이 있대. 음. 경사를 볼 일이 있고, 또 내가 추진하고 있었던 일, 응? 추진하고 있었던 일도, 어, 조금 성과가 있다 그래.
네.
어, 하지만 귀설이 자꾸 따라.
네.
구설. 내, 내 구설이든 타인의 구설이든, 응?
네.
좋은 일을 해놓고도 인정을 못 받는 그런 게 인간의 고력이 조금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음. 네.
그러니까 항상 사람이 열 가지가 다 좋을 수는 없잖아.
그쵸.
그치? 좋은 일에는 자손으로 경사도 보고, 또 아팠던 사람들은 내가 병이 조금 쾌차되는 부분도 있지만, 또, 어, 사, 인간으로는 귀설이 들을 수 있단 말이지.
네. 네.
말 한마디가 뭐 천냥빚을 갚는다고 발 없는 말이 또 천리를 가잖아. 남말은 새가 두고 반말은 뭐 쥐가 두고 이런 데잖아요. 그러니까 나 혼자 시부렁거려도 재수없게 지나가는 사람이 들어서 소문이 날 수도 있다는 얘기야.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입 다물고 귀설 이런 거를 차라리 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추진해서 너무하고 이거 할, 하지 말고 내 일에만 집중하시란 얘기지.
음. 네. 아.
그렇게 해서 지나가면 어, 내년에는 내가 귀설, 인간 귀설만 빼면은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이 되고 성과도 있고 금전도 조금 핀다라고 보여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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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잘 어, 생각을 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이에요.
음.
예순네 살 되시는 신축생입니다, 선생님.
음, 음, 음. 어, 신축생 이분들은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고 번뇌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작년, 이제 올, 작년, 올, 내, 뭐 넘어오면서.
네.
근데 이제 올해 넘어가면서 내년에는 이제, 이제 뭐 동지달부터는 우리가 내년으로 기운으로 보잖아?
네.
근데 이제 이분들도, 음, 내년에 오히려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요, 이분들은.
네.
좋아서, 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성과가 있대.
음.
그러니까 직장이 없었던 분들도 있고, 내가 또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경우가 있었을 것 같아.
네.
어, 나이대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방황도 많이 해야 되고, 어, 또 괜히 실수도 있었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지.
네. 네. 네.
아이, 돈 많은 사람들이야 무슨 돈 쓸 데 없어서 난리지. 안 그려? 그렇잖아. 근데 그분들을 보고 뭐 얘기하자고 하는 건 아니잖아.
네.
우리가 평범한 사람들, 일상생활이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을 봐드리는 거니까.
네.
그쵸?
네.
그분들은 진짜 직장도 잃어야 되고 방황도 해야 되고 실수도 있을 것이고 내가 싫을 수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생각에 번뇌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여져요.
네. 네.
하지만 음, 갑진년에는 내가 번뇌한 만큼 신경 쓴 만큼 성과가 조금 따른다고는 보여져요.
네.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분들도 건강에 대한 염려가 굉장히 많이 돼요.
네.
건강 염려증이 생기니까 이분들도 항상 이 건강을 이제는 내가 체크를 무조건 해야 돼.
네.
여기든 저기든 조금만 아파도 병원 가야 되고 조금만 어지러워도 병원 가야 되고 이분들도 그 부분은 꼭 지키고 가셔야 돼요.
네. 음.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건강은 염려는 되지만 내 일에 있어서는 내가 이제 시작을 하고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고 귀인이 돋아서 나를 위로를 해주고 또 뭐 뭘 좀 같이 하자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생길 기운이 돌아.
네. 음. 네.
그렇잖아. 닭 보듯이 하는 사람도 많아.
네.
내가 수가 산할 때는.
네.
나랑 절친도 등을 돌리고 바쁘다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
네.
근데 어, 사람이 날 찾아들고 운이 찾아들고 뭔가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이런 분들이 생기거든.
네.
그러니까 제이의 인생이 다시 펼쳐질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실수 없이 차근차근 잘 진행했으면 좋겠어. 어, 궁금하고 답답한 건 좀 물어봐도 괜찮고. 오케이. 음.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